성령이 충만하면 마음이 담대해진다. 여러분 마음이 쪼그라들고 막 콩닥콩닥하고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발동동동동 굴러지고 그럴 때는요, 아, 내가 좀 성령 충만하지 않구나, 백 퍼센트 맞아요. 성령 충만하면 이제 담대해집니다. 여러분 왕, 신하, 장군, 군인 다 떠는데 다윗 혼자 담대하게 골리앗 앞에 나가서 큰 소리 쳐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다 도망가는데 오히려 나가요. 그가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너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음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자, 이게 담대한 근거가 뭐냐? 따라합시다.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다윗이 원래 사자 심장 가지고 태어나서 그런 게 아니라 성령 충만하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자, 삼손이 지나갔는데 사자가 덤벼들어요. 그거 겁먹어야죠. 도망가야죠. 아니면 그냥 굳어가지고 그냥 너무 무서워서 그냥 몸이 굳어가지고 그냥 얼음 이러고 있어야죠. 그런데요, 손에 가진 것도 없는데 몽둥이나 뭐 돌이나 도끼나 칼 같은 것도 없는데 맨손으로 달려들어가지고 사자를 찢어버렸어요. 근데 그 앞부분에 뭐라고 나오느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임하심에. 성령 충만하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자, 좀만 더 얘기해 볼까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왔어요. 높은 성, 아낙자손, 무기, 훈련된 군대, 거미를 삼키는 땅입니다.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여호수아는 달라요. 그들은 우리의 먹입니다. 합시다. 갑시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모세의 후임자로 여호수아를 하나님이 지목하실 때 딱 한 가지 이유를 드세요. 따라합시다. 그는 나의 영에 감동된 자니. 그러니까 똑같은 성을, 똑같은 군대를, 똑같은 아낙자손을, 똑같은 무기를, 똑같은 땅을 보는데 왜 열망은 마음이 녹아서 우린 다 죽었다 울고불고 난리를 치는데 왜 여호수아는, 왜 갈렙은 그렇게 마음이 담대하냐? 간단해요. 성령 충만하니까. 진짜라니까요. 제가 목회하면서도 수없이 겪어요. 저는 그래서 마음이 좀 불안하거나 뭐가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힘들거나 뭔가 이렇게 부딪히거나 이러면은요, 일단 올스톱하고 기도를 하는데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이 불안하고 찝찝한 마음이 완전히 사라지고 평안이 임할 때까지, 담대함이 생길 때까지 그렇게 기도를 해요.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시길 바랍니다. 심령이 담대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베드로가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큰 소리 빵빵 쳤어요. 인간의 큰 소리는 쓸모가 없어요. 자기 의지 한계가 뚜렷해요. 계집종 앞에서 나 예수 몰라. 두 번째 맹세하며 몰라. 세 번째 저주하며 몰라. 예수님을 몰라요? 너 예수님하고 함께 했었지? 님장 붙이죠? 너 예수와 함께 했었지? 함께 있었잖아요. 삼 년 동안 같이 먹고 같이 다니고 함께 있으면서 말씀 들었잖아요. 나 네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국회 청문회 때 얘기하고 똑같아요. 정치인들에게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 얼마나 한심합니까? 인간의 큰 소리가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읽은 본문 앞부분에 권력자들이 찍어 누르는 거예요. 근데 그들 앞에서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말씀 전하지 말라 하는데 나 말씀 전할 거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시니라. 왜 이렇게 담대해요? 간단해요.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 충만을 받아버렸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